<clears throat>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잘난 체 하는 우권입니다. 예, 어제는 굉장히 좋은 소식이 있었죠. 예, 대통령이 불법적으로 구속되어 있다가 석방이 됐습니다. 예, 저도 뭐 이렇게 유튜브로 그 장면들을 보면서 뭐랄까 좀 이렇게 <clears throat> 울컥 울컥하고 또 그 대통령의 표정에서도 이제 그런 부분들이 보였죠. 예, 그 지금 대통령 그 이제 어저께 제가 이제 그런 장면들을 보면 이제 나와서 이제 구치소에서 나와가지고 차에서 내려서 어느 정도 걸어 나오시면서 이제 그 환호하는 군중들을 향해서 예, 손도 들어 보이고, 예, 또 거의 90도에 가깝게 인사를 하고 하시고 이제 하는 모습들을 이제 저도 이제 봤는데 참 뭐랄까요, 그 대통령의 심정 뭐 이런 것들도 어느 정도 공감이 되고, 그 표정에서 그 어떤 그 울컥하는 그런 느낌들, 예, 그런 것들도 느낄 수 있었고요. 예, 대통령 하지만 이제 뭐 일단은 그 대통령 입장이 돼 보면, 제가 이제 그 입장이 돼 보면 순간적으로 그 울컥하는 마음에 눈물이 나올 수도 있지만 이제 그런 것들을 참아야 되는 이제 그런 상황이고, 또 대통령으로서의 그런 이제 이미지 이런 것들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거든요. 예, 그건 뭐 이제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뭐 우리나라 속담에 장남은 하늘이 낸다. 장남도 이제 그런 역할을 할 수밖에 없는데 때로는 장남은 울고 싶어도 울지 못할 때가 있는 거고요. 예. 근데 하물며 대통령이야 뭐 이제 그거는 뭐 말할 것도 없겠죠. 예. 이제 아무튼 저도 울컥울컥 했습니다. 이제 그런 장면들을 보면서. 이제 역시 그 사람의 진심이라는 거는 어느 정도 전달이 되는구나. 마음이 전달이 되고, 제가 이제 탁구장에서 이제 회원들하고 <laughs> 얘기를 할 때, 하게 되는 이제 이야기 중에 하나가, 제가 이 나이 먹어보니까 저는 말은 잘 안 믿어요. 예. 말은 뭐 정말 여러 가지로 할 수 있죠. 예. 그렇지만 뭐 정말 겸손한 듯이 말하는 사람도 있고, 하지만 저는 말은 믿지 않습니다. 거의 이제 이 나이에서는. 예. 대신 마음을 보죠. 그러면 마음이라는 게 과연 보이느냐?
이 나이 먹으니까 어느 정도는 보입니다. 마음이라는 게 뭐 어차피 눈에 볼 수는 없는 거지만 그 사람의 표정, 행동 뭐 이런 것들을 보다 보면 또 말과 이제 그 사람이 하는 말 이런 것들을 이제 종합해서 이렇게 보다 보면 어떤 그 마음이 느껴지죠. 어느 정도는. 다는 느낄 수 없겠죠. 사람인데 제가 무슨 뭐 초능력자도 아니고. 그렇지만 더군다나 탁구를 이제 탁구채를 서로 맞대고 탁구공을 섞다 보면 특히 저보다 하수인 경우에는 탁구에서 그 상대방이 어떤 마음으로 이 공을 지금 어떻게 보내려고 했는지 그런 건 거의 다 느껴집니다. 그렇듯이 일상생활에서도 그 사람이 아무리 겸손한 척을 해도 시간이 지나면 이 사람은 그냥 겸손한 척을 하는 거구나. 그런 게 느껴지죠. 그 마음이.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잘난 체 하는 웃군이잖아요. 잘난 척 하는 웃군인데 저는 잘난 척 하는 사람을 좋아합니다. 저는 겸손한 채 하는 사람을 굉장히 싫어해요. <laughs> 개인적으로. 자, 말 자체가 굉장히 묘합니다. 잘난 체라는 말은 그럼 본인 스스로 자기 스스로 잘났다라고 느끼고 있을까요? 아니죠. 그렇지 않은데 진심을 말하다 보면 상대방이 <laughs> 그걸 잘난 체라고 받아들일 때가 많아요. 그래서 굉장히 잘난 척한다. 저는 미국의 대통령 트럼프를 보면, 저는 트럼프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근데 저는 이제 그 트럼프를 그 미국 언론 CNN에서 이제 한 8년 전부터 그걸 쭉 봐왔는데 참 그 트럼프가 잘난 체 한다고 무지하게 몰아세워요. 이제 CNN에서. 그것 때문에 또 미국 국민들 중에 트럼프를 싫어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죠. 잘난 체 한다 이거예요. 근데 이제 저는 트럼프를 잘난 체 한다는 느낌은 잘 안 들어요. 이제 그 사람은 사실은 사실대로 말을 하려고 해요. 그 사람은 이제 자기가 한 일에 대해서도 내가 이건 잘했다, 잘했다라고 자기가 생각하니까 이건 내가 잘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왜 이렇게 잘난 척을 하느냐 이제 이렇게 반응을 하는데, 제가 탁구를 칠 때도 그걸 참 많이 느끼죠. 제가 이제 사실을 얘기하면 아이고 참 잘난 체 하네 이제 이런 반응들이 많이 느껴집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 부분에서 이제 탁구 실력을 향상시키는 데 있어서 어떤 중요한 그 힌트가 되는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음가짐. 제가 이제 그 탁구 실력을 향상시키려면 마음가짐이 어느 단계부터는 이제 마음가짐이 중요하다. 결국은 불교에서는 일체유심조라는 말도 있지만 모든 것이 마음이 일으키는 일이다 이제 이런 말도 있지만 <clears throat> 탁구 실력이 어느 정도 경지에 올라서 이제 그 다음으로 또 사실 그 밑에 있을 때도 마찬가지. 어떤 마음이냐, 어떤 마음으로 접근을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상대방을 잘난 체 한다라는 느낌을 자꾸 받는다. 이제 그런 마음은 어떤 마음이냐? 좀 옹졸한 마음이에요. 예. 아니 뭐 상대방이 잘난 체 한다라고 또 잘난 체를 좀 하면 어떻습니까? 실제로 그 사람이 어느 정도 실력이 있는데 자기가 잘난 체를 했다. 그게 뭐 그렇게 기분 나쁜 일은 아니잖아요. 뭐 남한테 해를 끼치는 것도 아니고. 근데 그게 그렇게 싫다. 그럼 자기 마음을 저는 들여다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기 마음이 옹졸한 게 아니냐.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은 제가 경험한 바, 글쎄요, 뭐 미국 CNN 그런 거 보면은 미국인들도 거의 비슷한 것 같은데, 제가 겪은 바로는 뭐 우리나라 국민들밖에 없으니까 잘난 체 하는 거 굉장히 싫어해요. 예, 그 싫어할 이유가 별로 없습니다. 오히려 겸손한 채 하는 것은 저는 싫어해요. 겸손한 채 하는 것은 위험한 겁니다. 자기 마음으로서는 교만한 마음이 안에 있는데 겉으로는 겸손한 듯이 말을 해요. 사람들이 그거에 굉장히 많이 속아요. 예, 그거에 속으면 나중에 굉장히 큰 화를 당하게 될 때도 많고요. 예, 저는 겸손한 채 한다는 것을 굉장히 싫어합니다. 물론 마음이 겸손한 사람이 그냥 겉으로 겸손함이 이렇게 드러나는 경우가 있죠. 이제 그런 분들은 이제 존경을 받게 되겠죠. 마음 자체가 겸손하니까요. 이제 그게 이제 겉으로 드러나니까. 그런데 제가 겪은 사람들 중에는 겸손한 채 하는 사람들 굉장히 많습니다. 예, 그것은 잘난 채 하는 것은 별로 해가 없어요. 겸손한 채 하는 사람은 위험합니다. 제가 이제 겪어본 바로는. 예, 그런 사람을 가까이 했다가는 뭐 나중에 좀 화를 당하게 되죠. 겸손한 채. 잘난 채 하는 사람을 곁에 둬가지고 그렇게 화를 당할 일이 별로 없습니다. 예, 뭐 그렇고요. 어찌됐건 어제는 굉장히 좋은 일이 있었고 또 앞으로 더 좋은 일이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그것은 또 이제 제 생각에는 우리나라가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우리나라는 이번 일을 겪으면서 정말 세계에서 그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최고 선진국으로 도약하지 않을까. 네. 지금까지 그 제가 살아오는 동안 우리나라 사람들이 스스로 우리나라를 평가할 적에 뭐 이제 경제는 어느 정도 발전을 했는데 정치는 아직 후진국이다 뭐 그런 얘기들 이제 자조 섞인 얘기죠. 그런 얘기들 많이 있었어요. 이번 계기를 통해서 우리나라는 이제 정치 분야에서도 세계 최고의 수준에 도달하지 않을까. 예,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역시 우리나라는 제가 이제 말씀드렸듯이 국운이 있는 나라다. 예.
대통령, 우리나라가 낸 대통령들, 예, 박정희, 그 이전에 이승만 대통령에 대해서도 저는 이제 무식하니까 잘 몰랐었는데, 요번에 또 그 흔히 젊은이들이 얘기하는 이 계몽령 이 사건을 통해서 저는 다시 한번 유튜브를 통해서 이제 이승만 박사에 대해서도 이제 알게 되었고, 이승만 박사 그 대통령, 그 다음에 박정희 대통령, 전두환 대통령, 이 전두환 대통령도 이제 과가 있죠, 과. 그 공과가 있는데, 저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제 지인한테 하는 얘기인데, 제가 지인들한테, 우리나라는 유례를 찾아볼 수 없을 정도, 원래 독재자가 들어서면은 그 나라는 망하게 돼 있어요. 이제 어떤 세계 역사를 보면 다 그렇죠. 어느 나라든지 독재자가 들어섰는데 독재자가 이제 정권을 잡았는데 그리고 그 나라는 이제 망한 거죠. 우리나라는 독재 정권이 두 번 들어섰다라고 하죠. 군부 쿠데타가 두 번이나 이제 일어났고 그 정권이 들어섰으니까요. 그런데 제가 주목하는 부분은 다른 건 잘 모르니까요. 이제 그런 이제 논란이 되는 부분은 뭐 제가 뭐 생각할 만한 그런 깜도 안 되고, 무식하니까요. 그렇지만 제가 생각하는 부분은 하고 희한하게도 우리나라는 독재 정권이 들어섰을 때마다 경제적인 발전이 있었어요. 예. 그건 뭐 그냥 사실입니다. 팩트. 그럼 이제 저는 그 현상을 두고서 어떤 생각을 하게 되느냐. 아, 우리나라는 이제 국운이 있구나. 하늘이 대통령을, 우리나라의 대통령을, 예, 그런 사람들을 하늘이 냈구나. 이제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고요. 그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나라는 지금 이제 최빈국에서 이제 불과 반세기 만에 최빈국에서 지금 거의 최고 선진국으로 이제 가고 있습니다. 기적이죠, 어떻게 보면. 근데 이제 제가 이번 사태를 보면서 느껴지는 거는, 아, 이번에 <laughs> 하늘이 낸 대통령도 민심은 천심이다 하니까 결국 국민이 뽑은 대통령이 하늘이 뽑은 대통령이죠. 이번에 하늘이 낸 대통령도 역시 우리나라의 대통령이구나. 이분이 또 이제 큰 그 역사의 발자취를 남기겠구나. 이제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뭐 우리나라는 굉장히 축복받은 나라인 것 같고요. 앞으로는 근데 사실은 우리나라가 제가 보기에 이제 지금 현재는 좀 이제 그 안타까운 면이 많이 있어요. 예. 그 얘기는 뭐냐? 일단은 그 박정희 대통령 시절부터 시작해가지고 어떻게 됐든 우리나라는 최빈국에서 절대빈곤을 벗어났어요. 근데 문제는 지금 그러면 우리 국민들의 행복도는 어떻게 됐느냐, 이런 부분에서 저는 굉장히 회의적입니다. 지금 현재는. 그러니까 이제 저는 이제 지인들한테 얘기하기를 앞으로는 이 문제를 해결할 대통령이 나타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사실은 이번 사태를 보면서 아마 이번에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 게, 지금은 그러니까 이제 상대적 빈곤이라고 하는데, 이게 뭐가 문제냐면, 제가 지금 이제 우리나라에서 살고 있으면서 느껴지는 점은 뭐냐면, 지금 우리나라 국민들의 행복이라는 게 어떻게 돼 있냐면, 가진 자나 못 가진 자나 거의 다 불행합니다. 지금 가진 자들은 자기들밖에 몰라요. 그러니까 자기 새끼들밖에 모르고, 그러니까 자기 새끼들, 이제 자기 새끼들을 엄청 챙겨요. 그러니까 옛말에 이런 말이 있죠. 남의 새끼 귀한 줄 알아야 된다. 그러니까 남의 새끼 귀한 줄 알아야 된다. 예. 근데 지금은 이제 사람들이 어찌됐건 그 자본주의의 경쟁 시스템을 통해서 우리나라가 경제를 발전시키다 보니까 일종의 부작용이죠. 즉 이제 그 경쟁하는 그 마음으로 이 이제 그 자기의 부를 축적하다 보니까 이제 자기만 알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가진 자도 불행한 겁니다. 지금은 뭐 아파트를 보면은 전부 꽉꽉 문 걸어 잠그고 이웃집이 어떻게 생겼는지도 모르고 그런 경우가 대부분이죠. 예전에 우리나라는 그러니까 그 제가 그 지인분한테, 저보다 8살 많은 지인한테 들은 얘긴데, 그분이 울릉도 분이셨는데, 울릉도에서는 이제 그분 당신이 그 저기 뭐야 학창 시절에는 그냥 아무 집이나 들어가서 배고프면 그냥 밥 먹고 그랬대요. 문이 열려 있고 밥을 또 모르는 사람이 와서 먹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놓고, 그럼 배고프면 그냥 아무 집이나 들어가서 밥 먹고, 그 정도로 오픈돼 있었죠. 그런 분위기에서 사는 국민들은 행복했겠죠. 이웃 간의 그 소외감이나 뭐 이런 거, 외로움 이런 게 거의 없었을 거예요. 예. 근데 그 울릉도만 그랬던 게 아닌 것 같아요, 우리나라는. 근데 그 시절은 이제 절대적으로 먹을 게 좀 부족했었죠. 그럼 이제 지금은 이제 그 절대 빈곤이 해결됐으니까 풍요로워졌는데 먹을 것도 많고. 문제는 이제는 전부 꽉꽉 걸어 잠그고 자기밖에 몰라요. 자기 자식들밖에 몰라요. 자기 새끼들. 예. 자기 새끼들을 챙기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글쎄요, 그렇게 되면은 다 같이 불행해지자는 얘기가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예, 남의 새끼들도 귀한 줄 알아야 되고요. 만약 이제 그런데 이제 제가 생각할 때 이제 그런 부분들을 해결할 수 있는 지도자가 나타나지 않을까라고 제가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이제 그럴 때가 된 것 같다. 이제 제 혼자만의 생각이었고, 이제 뭐 지인들한테는 이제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제 이번에 사태를 겪으면서 아, 윤 대통령이 어느 정도 그런 일을 해내지 않을까. 윤 대통령이 처음에 이제 사실은 이번 일이 있기 전에 크게 지지율이 떨어지고 했던 게 이제 의사들 문제, 이제 의사들과 의사협회와의 갈등 뭐 이런 부분들. 근데 그거는 의사들의 그 이기주의거든요. 결국 의사들 자기들밖에 모른다는 거예요. 결국 자기들만 자꾸 알면 안 되죠. 남을 이제 배려하는 사회가 돼야 된다 이거죠. 그러면 가진 자, 옛날에 우리나라에서는 그 큰 이제 부잣집 같은 경우에 사랑방을 만들어서 이제 그 없는 사람들이 이렇게 와서 이제 밥도 얻어 먹고 이렇게 이제 할 수 있도록 이제 그런 문화가 있었다는, 그런 마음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가진 사람들의 마음이죠. 지금 우리나라 사람들 중에는 이제 없던 상황에서 이제 그 경제 발전을 통해서 없던 사람들이 갑자기 이 돈이 생기다 보니까 그런 마음들을 지금 못 느끼고 있는 거예요. 자기들이 가지게 됐었을 때, 그러니까 노블리스, 뭐 오블리제, 뭐 이런 말도 있잖아요. 저 참 무식한 사람이, 예. 예, 뭐 저도 어디서 주워 들은 얘기인데, 예. 그런 것처럼 돈을 가지게 됐으면 거기에 맞게 그 없는 사람들을 보살피려는 마음이 자연스럽게 따라가야 되는 겁니다. 나누려는 마음이. 물론 뭐 자기 걸 다 내줄 필요는 없겠죠. 그래도 어느 정도 자기 형편에 맞는 정도의 이렇게 없는 사람들을 배려하는 마음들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제 그래야 전체가 다 행복해지는 이제 상황이 되는 거죠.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제 그런 일을 이제 이렇게 해낼 수 있는 지도자가 등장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를 갖고 있었는데, 아무래도 요번에 윤석열 대통령이 그런 역할을 해주지 않을까, 혹은 윤석열 대통령의 이제 뒤를 잇는 또 뭐 지도자가 나오겠죠. 이제부터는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그런 일이 시작되지 않을까. 사실은 윤 대통령이 어느 정도 시작한 겁니다. 예, 의사들 문제도 그렇고, 그거는 반드시 그렇게 해결해야 될 문제. 의사들이 집단 이기주의에 빠져 있는 거거든요, 그것은. 예. 그런 부분에서 벗어나야 의사들도 다시 존경을 받고 의사들도 행복해지는 겁니다. 예, 모두가 행복해지는 길을 찾아야죠. 왜? 절대 빈곤에서 벗어났으니까요. 이제는 어떻게 하면 다 같이 행복해질 수 있는가, 이제 이런 것들을 고민해야 되는 시기가 된 거고, 우리나라는 역시 국군이 있다 보니까 또 거기에 걸맞는 대통령이, 하늘이 그런 대통령을 낸 것 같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아무튼 뭐 어제는 참 기분이 좋은 날이었습니다. 저로서는 뭐 여러 사람들이 기분이 좋았겠죠. 예, 좋은 일이었고요. 앞으로도 좋은 일들이 우리나라에 계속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